안녕하세요 회원님들, 육성으로 인사드리네요. 제가 아끼던 266R 인켈 앰프가 주물딱거리고 하다가 스피커선이 붙어 먹어가지고 무지개다리 건너버렸지요. 그래서 급하게 중고장터에서 7만원 줬나? 이 하나 구입했습니다. 금성. 그리고 오버를 다 끝내고 이 슬림하고 폭은 좁은데 뒤로는 또 아주 길쭉하게 이렇게 작지 않습니다. 크기가. 여기가 입력단이 phono, 튜너, AUX, 테이프, 출력부. 요거는 좀 낡았고 요거가 부서지고 했는데 일단은 임시방편으로 이래놓고 다음에 바인딩 포스트가 구해지면 이거는 아마 바꿀 계획이고요. TRE 출력석이 이렇게 LG 금성 로고라고 인공지능에서 그러던데 산요 그쪽 아닐까 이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이렇게 4개가 좌우 채널, 그리고 이 이제 입력단이 이렇게 들어오면 하나씩 여기가 phono단 전부 R2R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대로 용량 그대로 해서 내압만 좀 높은 걸로 교체를 해주고, 얘는 얘, AUX단은 얘, 테이프단 들어가고 나가고, 그 뭐 좀 3년 거만 넣으니까 심심해서 물 건너온 애들 좀 끼워주고, 요렇게 입력단이 와서 요렇게 각 라인별로 와서 IC를 소리 분배하는 IC들 거치고, 여기에서 요렇게 신호선이, 위에가 신호선입니다. 이렇게 해서 톤 컨트롤 여기 있죠. 이게 다행히 그래도 이게 지금 보시면 아주 그냥 40년 됐는데도 녹 하나 안 쓰고 반짝반짝반짝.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약만 조금 치고 요렇게 들어왔다가 요렇게 거치겠죠. 거치고 요 밑에 요 선으로 요 아래쪽에 요 해서 요렇게 들어온 놈이 요렇게 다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볼륨단, 볼륨이 전동 볼륨이지요. 전동 볼륨인데 앞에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누르면 돌아가는 방식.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볼륨에서 프리단 이렇게 보시면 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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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좌우 이렇게 한 라인, 이렇게 한 라인, 이렇게 딱 구분되어 있죠, 좌우로. 그리고 여기에서 휘까닥 휘까닥 신호선이 이렇게 휘까닥 휘까닥 짠. 여기가 이제 출력부로 들어가는 입력단, 프리부에서 출력부, 그리고 요 애들이 커플링, 뒤에도 뭐 이렇게 소용량. 그리고 들어가면 바이어스 조정하는 반고정 저항이 있고, 여기에 또 보시면 출력석 사이에 여기 하나, 저기 하나, 각각 채널마다 하나씩. 여기 이제 뭐라 하냐면 출력석 보호회로 역할을 하는 그런 또 부품이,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하나씩 박혀 있어서 저기 아마 열이 많이 나고 하면 차단도 하고 조정해주고 안정화시키는 아마 그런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소리가 방열판이 쬐끄만해요. 트랜스는 좀 마음에 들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전원부인데, 동일한 용량 내압만 높여서 싹 다 물 건너온 애들이랑 3년 거랑 이렇게 했고, 교체했고, 이제 전부 다 교체했는데, 이놈의 이 평활 콘덴서를 공간이 너무 협소하고 본드를 어찌나 두껍게 발라놨는지 살살 드러냈어야 되는데 손가락이나 겨우 들어갈 정도 공간밖에 안 돼갖고 힘을 빡 주가 당겼는데 탁 떨어지면서 그 뒤에 이제 레벨 메타 L 패널 여기 진공관 형식으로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 요 꼭지 유리 부분을 탁 때려 가지고 뿔라져 붙어요. 진공이 이제 깨지면서 이게 레벨 메타 맛이 가버려. <laughs> 그렇게 됐답니다. 그렇게 보내고, 이게 이제 가진 이 용량이 없어 가지고 또 찾아보니까 높은 용량은 있는데 이 키가 0.5cm만 높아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같은 용량 3년 거를 찾아보니까 뭐 성능이 많이 떨어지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뭐 2000시간 뭐 이래밖에 사용이 안 되는. 그래서 일단 포기하고, 제가 가진 콘덴서들 그 63V 1000UF짜리 요거 5개를 이렇게 병렬로 리드 길이를 양쪽 똑같이 맞추는 게 또 중요하고, 그렇게 병렬로 묶어서 겨우겨우 눕히는 것보다는 가능하면 세워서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서 우겨 넣었습니다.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커플링을 니치콘 본래는 50V 1UF짜리가 있었는데 50V 1.5UF짜리로 니치콘 전해 콘덴서로 보통 필름을 많이 넣는데, 이 앰프가 보니까 이 릴레이가 저는 신호 출력단 보호 릴레이인 줄 알았는데, 이게 보니까 전원 보호 릴레이, 전원부 보호 릴레이 있더라고요. 이게 파워를 켜면 퍽 소리 먼저 나고, 스피커에서 퍽 노이즈가 먼저 나고 1초쯤 있다가 릴레이가 붙습니다. 그러니까 신호 라인에는 그냥 바로 통과하는 구조고, 요거는 이제 전원 보호 릴레이. 그래서 이게 출력부 보호 릴레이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약간의 퍽 노이즈가 있는데, 욕심이 이제 처음에 4.7UF 위마를 넣었다가 전원을 넣으면 퍽 노이즈가 더 커져요. 미세하지만 퍽 노이즈가 더 커져서 이제 그런 특징적인 차이도 알게 됐고, 그만큼 이제 필름 콘덴서 위마는 ESR 수치, 그러니까 저항 수치가 안에 내부 저항 수치가 거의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이 신호가 그냥 거침없이 확 통과하니까 퍽 노이즈가 커지는 거더라. 근데 요쪽 전해 콘덴서, 기존에 있던 전해 콘덴서가 측정을 해보면 ESR 수치가 특이하게 요쪽 신호부에 있는 애들은 뭐 2.0 옴 정도 되는데, 여기는 0.5, 그러니까 0.2, 신호부는 0.2, 여기 커플링에는 둘 다 0.5 정도 되는 수치가 높죠. 있어서 제가 가진 것 중에 전해 콘덴서 ESR 수치를 다 측정해서 찾아낸 게 이제 니치콘 동일하게 0.5 ESR 수치가 되는 저항이죠. 이 저항이 아마 퍽 노이즈를 조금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 아닐까. 그래서 저항을 그렇게 높은 애를 약간이지만 delay를 시키는 거죠, 신호를. 아마 저는 그렇게 파악을 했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4.7 WIMA를 넣었다가 뺐죠. 신호가 깨끗하게 클린하게 통과하는 게 WIMA가 훨씬 성능이 좋구나 그런 걸 알게 됐고, 꼭 뭐 그게 좋은 쪽도 있지만 또 요런 앰프 같은 경우는 펑 노이즈 관련해서 약간 민감하신 분들은 조심스럽기도 하거니와 해서 저는 막 또 기존에 이 앰프의 세팅을 흐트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또 기존의 그 소리를 또 맛을 보기 위해서 요 그대로 했고, 그 다음에 WIMA를 끼우니까 하나 달라진 특이점이 뭐냐면 이 바이어스가 여기에 이제 바이어스 조정점이 여기 핀이 있습니다. 요 보면 여기에 핀이 하나 있고, 바로 앞에 여기도 핀이 있고, 찍어 보면 0.3mV, 3mV, 본래 그중 아주 낮은 수치라고 저는 파악하는데 4mV였던 게 3mV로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좀 불안하고 해서 4mV도 정상은 아니었지 않나 저는 판단을 해서 바이어스를 0.8, 요 시대쯤에 나온 앰프들이 제가 만져본 애들은 다 0.8, 그 다음 뭐 0.10, 10, 12mV에서 5mV 사이 안정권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서 8mV로 바이어스를 조정을 해놨습니다. 조정하기 전에 소리도 들어봤는데 3mV로 하니까 약간 좀 날이 선 것 같은 느낌은 확실히 있었고, 조정을 하고 나서 잠깐 들어보니까 소리가 확실히 여유가 있어지는 그런 느낌, 뭐 느낌일 뿐입니다. 하여튼 그렇게 조정을 하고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원님들 다가온 명절에 잘 보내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이만 소식 전합니다.